이재명 대표의 입장은 뭘까요? 유검무죄, 무검유죄. 검찰이 있으면 무죄고 검찰이 없으면 내 편이 아니면 유죄다라고 이 검찰 수사 정 실장 구속을 비판했습니다. 이 대표 입장입니다. 정치적 동지 한 명이 또 구속됐다. 자, 이화영, 김용, 정진상. 왜냐면 유동규 측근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일부러 빼드렸습니다. 정치적 동지, 유검무죄, 무검유죄. 조작의 칼날 아무리 휘둘러도 진실은 침몰하지 않음을 믿는다. 유일한 걱정은 이재명 죽이기와 야당 파괴 혈안대 민생 내팽개진 정권이다. 민생 걱정을 이재명 대표는 하고 있습니다. 정익진 변호사님, 민생 걱정 야당 대표로서 하시는 건 좋지만 일단 본인 걱정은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이게 만약에 조작된 검찰 수사라면 글쎄요.
네.
왜냐하면 옛날에 그 공안 정권 당시에는 뭐 국가안기부나 검찰이 한때는 조작도 했었잖아요. 유리한 쪽으로 증거를 조작하고. 근데 과연 지금 이십일 세기 대명천지에 검찰이 전 국민을 상대로 제일 야당 대표, 그것도 대선에서 그렇게 많은 득표를 얻은 분을 상대로 조작 수사를 할 수 있을지도 좀 궁금하고, 이 조작된 수사를 갖고 법원이 촥촥 구속영장을 한두 번도 아니고 촥촥촥 이렇게 발부를 해주잖아요. 왜냐하면 법원이 검찰 산하가 아닌 이상 구속영장 이렇게 촥촥촥 발부를 잘해주는 경우는 제가 잘 못 봤거든요.
네. 그 판사님들한테 검찰 산하라고 하면 굉장히 기분 나빠합니다.
굴욕적이죠.
왜냐하면 이제 연수원에서 공부도 더 잘했고, 그 다음에 이제 법정 가보면 판사님들이 위에 있고,
예. 에이, 또 연수원 성적 순위 따지지 마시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 다음에 이제 법정에 딱 가면 판사님들이 위에 있고 변호사, 피고인 있고 검사가 그 앞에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그 다음에 검사의 결정에 대해서 판단하는 사람이 판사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법원은 검찰보다 굉장히 독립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데 어쨌든 지금 뭐 정치적 동지, 이제 정치적 공동체란 말은 이재명 대표가 쓰시지 않았는데, 그런데 어쨌든 정치적 동지란 말을 썼단 말이에요.
네. 음.
근데 지금 이야기한 것처럼 이주재, 저 이재명 대표 측은 이게 뭐 이런저런 조작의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계속 김용도 그렇고 정진상도 그렇고 삼인성호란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삼인성호란 말 제가 하도 궁금해가지고 대충 무슨 말인지 알았는데 찾아봤더니 이게 누가 썼는지 이야기를 찾아봤더니 한비자가 쓴 말이더라고요.
예. 음. 한비자, 중국의 한비자.
중국의 한비자. 그게 춘추 전국시대예요.
옛날 사람. 네.
그럼 지금으로부터 한 사천 년 전, 오천 년 전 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당시에는 삼이, 세 명이서, 이렇게 우리 세 명이서 아, 저 호랑이 나타났다. 그러면 사람들 혹시 속일지 모르지만 지금 스마트폰 있고 에이아이 있고 이런 상황, 이런 개명천지 이십일 세기에 삼인성고, 삼인성호란 말이 이게 그 타당한 말인가, 성립할 수 있는 말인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음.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아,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호랑이를 만난 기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저기 호랑이가 한 십 미터쯤에 딱 그 저를 보면서 저를 막 째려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 호랑이가 한 발짝 한 발짝 나를 위해서, 나를 향해서 다가오는 그러한 느낌이 드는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 대표가 뭐 유튜브 가가지고도 우울증에 걸리고 있다, 뭐 그런 심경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백 배 그 공감을 갖다가 하면서 어쨌든지 간에 정확한 이야기들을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 우리나라 정치 발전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우울증에 걸렸다. 이 대표가 유튜브에서 그런 <clears throat> 이야기를 했습니까?
네네, 저도 봤습니다.
그 이야기 들어보시죠.
이제 자기소개 하시죠.
아, 뭐 특별히 소개 말씀드릴 건 없고요. 아, 요즘 상황이 워낙 좀 안 좋아서 아, 뭐 우울증에 걸렸다고 그럴까? 그런 상태인데 전태일 열사 얘기를 나눈다고 하니까 요즘 상황하고 좀 이렇게 겹쳐서 좀 뭐라 그럴까 참 좀 말하기가 좀 어렵네요.
우울증에 걸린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민주당 과연 이 이재명 대표의 우울증 발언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이태원 참사로 사회 전반이 우울증에 걸린 것 같은 상황이라는 뜻, 개인적 신상 발언 아니다라고 민주당은 입장문을 냈습니다. 요즘 상황이 안 좋아서 우울증에 걸린 것 같다. 그러니까 검찰 수사나 동지, 정치적 동지라고 표현했던 그분들의 구속 때문이 아니라 이태원 참사로 사회 전반이 우울증에 걸린 것이다. 본인이 우울증에 걸린 건 아니다라는 뜻으로 민주당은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국민의힘 여당은요, 이제 이 대표가 답할 차례다라고 이 대표를 비판했습니다. 박홍근 원내대표는 정진상 실장과 일해봤는데 결코 그럴 일 저지를 사람이 아니다라고 두둔했습니다. 얼마나 일해봤다는 건지도 궁금합니다. 들어보시죠.
부패 공동체 정진상 구속, 이제 이재명 대표가 답할 차례다. 대장동 불법 대선자금 게이트의 최종 문고리 정진상 실장에 대한 구속수사로 대장동 몸통을 밝혀내야 하고 분명 밝혀질 것입니다. 이제 바로 그 대장동 설계자가 답할 차례입니다.
정진상 실장이 함께 일을 한 바가 있습니다. 결코 어, 지금 검찰이 주장하는 바와 같은 일을 어, 저지를 사람은 결코 아니라는 게 제 확신입니다. 어, 검찰이 너무나 무도하게 일방적으로 진술에만 의존하는 이런 어, 처리 방식에 대해서는 저는 심각한 우려를 갖고 있습니다.
김수영 교수님, 지금 박홍근 원내대표가 검찰은 진술에만 의존하는 수사를 하고 있다, 야당 탄압이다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정진상 실장은 무고하다라는 근거가 내가 정 실장과 일해봐서 아는데 돈 받을 사람 아니다 라는 건데, 예전에 제가 아는 분이 오랫동안 알고 지냈던 동네 미용실 할머니가 있었는데 옛날 일입니다. 어느 날 간첩으로 체포됐다는 거예요. 그 동네 미용실 할머니가 간첩일지 그분은 몰랐겠죠. 그런데 과연 박홍근 원내대표는 정진상 실장이 간첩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런 일을 저지를 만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확신합니까?
우리가 알 게 뭡니까, 솔직히. 박홍근 원내대표는 내가 이래봐서 아는데 그럴 사람 아니야. 우리가 알 게 뭡니까, 솔직히. 우리가 정진상을 얼굴도 사실은 최근에야 처음 봤고 얼굴도 몰라가지고 언론에서 제대로 된 사진조차도 저 한 장 사진만 계속 나왔었는데 아예 베일에 가려져 있어가지고 알지도 못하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사실 국민 입장에서는. 그런 사람이 박홍근 원내대표는 지금 누가 봐도 이재명 대표를 아주 노골적으로 두둔하고 있는 입장인데 그 입장의 사람이 우리가 내가 이래봐서 아는데 뭐 정진상 그럴 사람 아니다. 뭐 박홍근 원내대표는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검찰의 수사는 그게 아니라는 거기 때문에 영장을 청구했고 영장도 발부가 됐고 그래서 구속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음,
예전에 얼마 전의 일인데 그 양이원영 의원이었나요? 그때 어 대선 자금 진술은 한 명, 유동규 진술 한 명에 의존하고 있는데 한동훈의 그 술집 비리는 뭐 두 명이라서 우리가 더 유리하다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그렇죠.
그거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박홍근 원내대표가 그런 사람 아닌 걸로 알고 있다라는 게 아무런 뭐 파급력이 없는 이야기 같고 사실 지금 검찰이 다 조작하고 있다라는 이제 이야기인데 그래서 뭐 특검하자라는 얘기도 나오잖아요. 지금 이 수사를 하고 있는 검찰은 국정농단 수사도 했던 검찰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전 정권 때, 문재인 정부 때 박근혜 정권을 수사했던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 동일하게 지금은 이재명 대표에 관련된 수사를 하고 있는 건데 지금 이재명 대표가 공정하지 않기 때문에 특검하자라는 게 더 공정한 주장일까요? 아니면은 이전 정권에 대해서도 다 반대편에 대해서도 수사했던 지금 검찰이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검찰하는 게 더 공정할까요?
음.
저는 이재명 대표가 지금 당사자고 이해 당사자인데 특검을 하자는 것도 사실은 너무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검찰이 분명히 물증을 가지고 있어야죠. 물증 없이 지금 진술만 가지고 이렇게 수사를 했다가는 재판에 갔을 때 판판이 깨질 것이고 만약에 이 수사가 제대로 유죄를 이끌어내지 못한다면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검찰이 해체되는 수준에까지 위기에 몰리게 될 거기 때문에 검찰도 아주 면밀하게 지금 조사를 하고 물증 확보에 아주 애를 쓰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검찰이 민주당한테 못하러 우리 물증 있다 이런 거 있다라고 미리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계속 지금 민주당은 물증 없이 진술에 의해서만 수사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것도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검찰이 물증이 없으면 나중에 법원에서 분명히 정의가 밝혀질 것입니다.
예. 반대로 정진상 실장이 그럴 사람이 아니라는 물증도 박홍근 원내대표는 없는 셈이다 라는 똑같은 지적을 해주신 거군요. 음. 국민의힘은 이재명 대표를 정조준했습니다.
정진석 비대위원장, 이재명 검찰 조작 황당한 억지 주장 선 넘었다. 성일종 정책위 의장, 범죄자 범죄 행위는 반드시 침몰. 권성동 의원, 이제 꼬리 자르기 할 만한 꼬리도 없다. 박정하 의원, 마지막 퍼즐 맞춰졌다. 진짜 몸통 드러날 것이다. 꼬리도 안 남았다. 라는 이야기도 했습니다. 마침 남욱 변호사가 구속기한이 만료되어 석방이 됐습니다. 많은 기자들이 남욱 변호사의 입에 주목했습니다. 석방된 남욱 변호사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일 년 만에 나왔는데 한마디 해주시죠.
한마디만 해주시죠.
죄송합니다.
이재명 대선 경선자금 왜 마련해 주신 건가요?
천화동인 일 호 실소유주는 누굽니까?
변호사님, 이재명 대표한테 한 말씀만 해주시죠. 딱 한 말씀만 해주세요. 네?
죄송합니다. 다음에 죄송합니다.
소감 한, 한 번만. 이재명 대표가 대장동 몸통은 자기가 아니라 유동규라고 했는데 여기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죄송한데 기자님들 다음에 기회가 있을 테니까 죄송합니다.
한 말씀만, 한 말씀만, 네, 한 말씀만 해주시면 저희 철수하겠습니다.
하면 될 것 같아요.
저 계속 재판에 나가니까 재판에서
그 재... 유동규 씨 하는 거 보셨잖아요.
말씀드릴 거니까.
그럼 유동규 씨, 유동규 씨쯤 앞으로도 이렇게 폭로하실 건 폭로하시고 그럴 계획이신가요?
죄송합니다.
또 한 명의 키맨은 바로 이 남욱 변호사입니다. 과연 유동규 전 본부장처럼 입을 열지, 어, 검찰에서는 입을 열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함께 보시죠. 대장동 대선자금 의혹 관련 진술들, 이재명, 정진상 통해 위례개발 보고 받았다. 개발이익 배분에 이재명 측 지분이 있다고 들었다. 민주당 대선 경선 앞두고 이십억 요구받았다 등의 주요 이야기를 검찰에 한 바 있는 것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최근 케이비에스 증인 나서면 숨김없이 말할 것이다. 오늘 대장동 재판부터 증인 신분으로 출석합니다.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도 오는 이십사일에 출소할 예정입니다.